휘성은 어렸을 때부터 열등감이 심해 우울증이 악화되었다는데 그도 그럴 것이 노래를 제대로 배우기 위해 전학을 갔는데 같은 반 친구가 박효신, 옆반 친구는 환희, 보컬학원을 등록했더니 같은 수강생으로 임정희와 이영현이 있었다고. 그리고 그 괴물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은 김현우. 그렇게 어릴 때부터 우울증을 앓다가 2005년에는 만성우울증 진단을 받았는데 당시 우울증 검사에서 일반인 수치의 24배, 최고 위험 등급의 8배에 해당하는 수치가 나왔다고. 당시 검사를 받았던 대학병원에서 나온 결과 중 역대급으로 가장 높은 수치였다고 함. 그래서 병원에서 연구 대상으로 삼을 정도였다고. 그렇게 휘성은 평생을 정신과약을 복용하며 살아왔고 5집 활동 당시에는 우울증이 극에 달해 복용하던 수면제와 항우울제를 한꺼번에 먹기도 했음. 그리고 그날 당일에 무대에서 사랑은 맛있다를 불러야 했다고 함. 다행히도 2009년 들어서는 많이 호전되었고 병역도 별탈 없이 수행해냄. 이후 보약 논란이 있긴 했으나 어찌저찌 잘 살아가다가 2023년에는 덕분에 더 죽땡 싶어졌다라는 의미심장한 발언과 함께 우울장애가 가짜라든가 꾀병이라든가 망상이나 착각이라고 주장하는 인간이 있다면 현시대 최악의 살인마는 그 자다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었음. 하늘에서는 그동안 거의 평생을 지녀온 우울증 없이 마음 편히 노래 부르며 지내길.